제 이름은 박태진이라고 하고요. 저는 30 몇 년간을 대학에서 심리학 교수로 재직하다가 몇 년 전에 정년퇴직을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심리학 전반에 걸쳐서 일반 대중들에게 흥미를 줄 수 있는 관심거리가 될 만한 그런 이슈들을 몇 가지 선정해서 집중적으로 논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주제로 기억의 진실이라고 하는 제목하에서 몇 가지 사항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살펴볼 내용들은 보시면은 인간 기억의 기능과 특성, 그리고 억압된 기억의 회복, 섬광기억, 목격자 기억, 그리고 역사적인 기억 왜곡이라고 하는 그런 주제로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인간 기억의 기능과 특성을 다룰 때 꼭 생각해 두어야 할 것이 현대 인지심리학에서 기억을 다룰 때 주로 사용하는 접근이 정보처리 접근이라는 것입니다. 이 정보처리 접근에 따르면 우리 인간을 컴퓨터와 유사한 정보처리 시스템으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흔히 컴퓨터 analogy, 컴퓨터 유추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컴퓨터 유추는 또 brain analogy, 뇌 유추와 대비되는 개념인데, 뇌 유추에서는 <clears throat> 인간의 인지 시스템을 우리 뇌의 신경망 구조와 유사한 방식으로 유추하는 그런 접근입니다. 이 정보처리 접근에서는 기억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 과정적인 측면 그리고 구조적인 측면 이렇게 나누어서 다루는데, 기억 과정으로서 우리가 부호화, 저장, 인출, 크게 이 세 단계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한 내용을 우리 기억 시스템이 처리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부호화하고, 그 다음에 이 부호화된 정보가 특정한 기억 구조에 저장이 된 다음에 필요한 경우에 이 저장된 정보를 끄집어내서 인출해서 사용하는 거죠. 인간의 기억 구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기억 체계들이 지금까지 제안되었는데, 이제 이러한 관점을 다중기억 체계 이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단일한 하나의 기억 체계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의 질적으로 상이한 기억 체계로 인간의 기억 구조가 이루어져 있다는 것이죠.
지금 오늘 다룰 주제의 핵심적인 내용은 우리 인간 기억이 대단히 구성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인간의 기억 시스템은 입력받은 정보를 마치 복사기에서 복사하듯이 그대로 저장하지 않습니다. 실제 우리는 입력 정보뿐만 아니라 입력 정보를 바탕으로 추론한 그러한 결과를 통합해서 저장하거나 아니면은 이러한 입력 정보와 추론한 정보를 나중에 함께 인출해내서 사용합니다. 즉, 우리가 기억해낸 결과는, 그러니까 우리가 인출해낸 결과는 우리가 경험한 사실 그대로가 아니라 추론한 내용이 덧붙여져 있거나 아니면 추론에 의해서 왜곡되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억의 특성을 우리는 기억의 구성적 또는 재구성적 특성이라고 이야기하고, 바로 이러한 구성적 특성이 기억이 왜곡되는 그러한 기초가 됩니다. 이 기억의 이 구성적 특성을 실험적으로 다룬 가장 중요한 초기 연구로서 우리가 바틀렛의 1932년 연구를 들 수가 있습니다. 이 바틀렛의 연구는 흔히 유령들의 전쟁 연구로 잘 알려져 있는데, 이 바틀렛이 실제 연구에서 사용한 이 실험 재료들은 여러분이 인터넷에서 아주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틀렛은 캐나다 인디언 포클로족의 설화를 그 당시 영국 대학생들에게 읽도록 하고서 여러 가지 파지 기간 후에 이것에 대한 기억 검사를 수행했습니다. 잠깐만 이 바틀렛이 사용한 실험 재료들을 살펴보면은 이 유령들의 전쟁이라고 하는 이 실험 재료가 가장 대표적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인디언 청년 두 사람이 물개를 사냥하기 위해서 어디 강으로 내려갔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계속 진행이 됩니다. 근데 그 이야기 도중에 뭐 유령들과 관련된 이야기도 포함되어 있고, 즉 1930년 당시에 영국 대학생들의 관점에서 보면은 대단히 납득하기 어려운, 불합리하게 보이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고, 전개 과정 역시 상당히 납득하기 어려운 그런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설화를 읽도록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읽은 이 이야기를 얼마나 잘 기억해내는지 회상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이 회상검사를 실시할 때 파지 기간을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했습니다. 여기서 파지 기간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학습한 내용을 기억검사를 할 때까지 중간에 삽입된 시간을 이야기합니다. 즉 오늘 학습하고 내일 이 시간에 검사를 하면 파지 기간이 24시간이 되는 셈입니다. 바틀렛은 회상검사를 수행할 때 지금 반복 재생 기법이라고 알려진 방법을 사용해서 검사를 했는데, 즉 오늘 검사를 하고 일주일 뒤에 검사하고 한 달 후에 검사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재생해내도록 요구하는 그런 방법을 썼습니다. 이 바틀렛의 관심은 이 영국 대학생들이 상당히 생소한 그러한 인디언 설화를 기억해낼 때 어떤 종류의 오류를 보이는가, 그 오류 패턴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짐작할 수 있듯이 대학생들은 기다란 이야기를 굉장히 짧게 단축해서 기억해낸달지, 또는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을 빼먹고, 즉 생략해서 기억해낸달지, 아니면 원래 이야기와는 전혀 들어있지 않았던 그런 내용을 오히려 삽입해서 기억해낸달지, 이제 이러한 그 회상 결과를 보였는데, 즉 납득되지 않는 부분은 합리화한달지, 또는 그 당시 영국 문화 맥락에 동화시켜서 이야기를 추가한달지, 이러한 회상 결과를 보였습니다. 바틀렛은 이 결과를 가지고서 도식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이 도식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지식 구조라고 할 수 있는데, 바틀렛은 기존의 지식 구조가 이 과거에 우리가 경험한 내용을 새롭게 재구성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친다고 주장을 했었죠. 바틀렛은 기억을 기본적으로 사회적 행위로 간주를 했습니다. 즉 기억은 복사기로 복사해내듯이 그대로 저장했다가 그대로 끄집어내서 사용하는 그런 수동적인 과정이 아니라 이 학습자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태도랄지 욕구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사회적 행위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관점에서 보면은 이 영국 대학생들, 이 실험에 참가한 사람들의 기억의 원천은 원래 이야기, 이 캐나다 인디언 설화, 이 원래 이야기뿐만 아니라 이 대학생들 자신의 그 문화에서 이와 관련되어 있는 유사한 이야기, 이 두 가지가 기억의 원천이 되는 셈입니다. 그런데 원래 경험하지 않았던 이야기를 추가해서 기억해낸다는 것은 뭐냐면은 이 대학생들이 기억해낼 때 자기가 기억해낸 그 이야기의 원천, 소스 모니터링에서 오류를 보인 셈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원천 오귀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일상적으로 우리가 흔히 경험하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내용을 내가 기억을 해냈는데 그것을 누구한테서 들었더라, 어디서 보았더라, 이것을 우리가 혼동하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A에게서 들은 이야기를 B에게서 들은 것처럼 잘못 모니터링 할 때 이것을 오귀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귀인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짐작하시다시피 원인 귀속을 줄인 말이죠. 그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는가, 그때 오류가 일어나는 경우를 우리가 오귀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최근 들어서 이 오기억에 관해서 아주 다양한 연구들이 이루어졌는데 여기서는 그 중에서 한두 가지만 그냥 골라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브로와 트라이언스가 81년에 수행한 Office Schema Study라고 알려져 있는 연구가 있습니다. 여기서 오피스는 대학의 연구실입니다. 이 연구에서는 실험 참가자 대학생을 연구실로 불러서 잠깐 연구실에서 기다리게 한 다음에 이 대학생을 데리고 다른 방으로 가서 기억 검사를 합니다. 방금 당신이 기다렸던 연구실에 어떤 비품들이 있었는가, 그것을 기억하도록 요구를 했습니다. 그럴 때 흔히 대학생들은 그 연구실에 이제 있었던 비품들을 정확하게 기억해 내기도 하지만은 원래 연구실에서 전혀 없었던 비품, 예를 들어서 책이 있었다고 그렇게 보고하는 경우도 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 보통 대학 연구실에는 당연히 책들이 있을 것이라고 흔히 사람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기존 지식, 그러한 스키마가 실제로 보지 않았던 책을 있었던 것인 양 잘못 기억해내게끔 하는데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 여기 이 사진에 보시면은 지금 이 브로와 트라이언스가 사용했던 실험 장면인데 아무 책도 없습니다.
사실 요즘은 상당수의 대학 교수들 연구실에서 책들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정보 원천들이 전자화되어 있기 때문에 컴퓨터 파일 형식으로 PC에 저장되어 있고, 따라서 더 이상 책들이 필요하지 않는 그런 시대로 지금 접어들었죠. 썰린과 둘링은 또 이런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아주 까다롭고 그 말썽꾸러기 소녀 이야기를 들려주었는데, 그 이야기를 들려주고 나서 마지막 부분에 이 소녀가 이름이 헬렌 켈러였다. 헬렌 켈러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아주 유명한 귀머거리면서 맹인으로 그렇게 선천적으로 그렇게 태어난 소녀이죠. 설리반이라고 하는 아주 헌신적인 뛰어난 선생을 만나가지고 자기 자신의 그러한 그 핸디캡을 딛고 뛰어난 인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그런 사람의 이야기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그 소녀가 이름이 캐롤 해리스였다. 이건 이제 뭐 평범한 이름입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 문장을 하나씩 제시해 주면서 이 문장이 앞서 이야기에 들어있었던 문장이냐 아니냐 하고 판단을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식의 검사를 우리가 재인 검사라고 이야기하죠. Yes, No Recognition Test. 예, 아니요로 반응하게 하는 재인 검사입니다. 흥미있는 것은 뭐냐면은 원래 들었던 이야기에는 그 소녀가 귀머거리고 맹인이었다 이런 내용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문장을 제시해 주고서 앞서 보았던 것이냐 보지 않았던 것이냐 라고 판단하게 했을 때 흔히 캐롤 해리스라는 소녀 이름을 들었을 때에는 보지 않았던 것이라고 정확하게 기억해내는 반면 헬렌 켈러의 이야기라고 들었던 사람들은 이 문장이 앞서 보았던 것으로 잘못 기억해내는 경우가 많더라는 것입니다. 즉 헬렌 켈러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지식이 우리의 기억을 왜곡시킨 그런 이제 예라고 할 수 있죠. 실험적으로 이러한 틀린 기억, 오기억을 유도해내는 방법을 디스라고 하는 학자가 예전에 고안을 했었습니다. 실험 참가자에게 예를 들어서 침대, 베개, 휴식, 시트 이런 단어들을 쭉 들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회상검사를 합니다. 아까 들었던 단어들을 몽땅 기억해 보시오. 그때 흔히 실험 참가자들은 원래는 수면, 잠이라고 하는 단어를 듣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단어를 들었던 것이냐 잘못 회상해내는 경우가 많더라는 것입니다.
이 50년대에 발표된 이 디스의 연구를 90년대에 들어와서 레디거라고 하는 아주 뛰어난 기억을 연구하는 인지심리학자가 자신의 제자인 맥더머드하고 함께 이것을 좀 더 정교하게 다듬었어요. 이 연구에서는 지금 옆에 보시면은 스터디, 학습 국면과 테스트, 검사 국면의 예를 지금 보여주시고 있는데, 학습 국면에서는 예를 들어서 candy, sour, sugar, bitter 이런 식으로 뭐 사탕이다, 설탕이다, 뭐 쓴맛이다, 뭐 이런 단어들을 보여주고서 그 다음에 이제 기억 검사를 했는데, 기억 검사에서는 재인 검사를 역시 했습니다. 예, 아니요 재인 검사를 했는데 단어를 하나씩 제시해 주면서 이 단어가 앞서 보았던 단어냐 아니냐 하고 예, 아니요로 반응하도록 요구했습니다. 그때 예를 들어서 슈가, 이것은 앞서 보았던 단어죠. 그 다음에 flag는 전혀 보지 않았던, 그렇지만 앞서 보았던 단어들과 의미적으로 아무 관련이 없는 그런 단어입니다. sweet라고 하는 단어는 앞서 보지 않았던 단어이지만 앞서 학습했던 단어들과 의미적으로 대단히 밀접하게 관련된 단어입니다. 흥미있는 결과는 뭐냐면은 이 sweet와 같이 학습하지 않았지만 학습 목록과 의미적으로 밀접하게 관련된 단어를 앞서 학습했던 것인 양 잘못 예라고 반응하는 경우가 상당히 높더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것을 우리가 실험적으로 어떻게 오기억을, 틀린 기억을 유도해낼 수 있는가, 이런 것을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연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레디거는 이런 식으로 오기억을 실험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절차를 원래 그 최초의 연구자였던 디스 이름을 붙여가지고 디스 레디거 맥더멧 패러다임, 그래서 DRM 패러다임이라고 명명을 했고, 이것이 오기억을 연구하는 연구자들에게 아주 일반적으로 지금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오기억 증후군이라고 하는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연구로서 Lost in the Mall 연구가 있습니다. 여기서 몰은 쇼핑몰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요즘 이런 뭐 롯데몰이니 뭐 이런 몰들이 많이 있죠. 이 연구는 어떻게 이루어졌냐면은 이 <clears throat> 와싱턴 대학에서 로프터스가 교수로 인지심리학 강의를 수행할 때 이제 미국에서는 그 엑스트라 학점을 취득할 수 있는 그런 과제를 흔히 부여하기도 합니다. 이 코언이라고 하는 그 강의를 수강하는 학부 학생이 추가 학점을 받기 위해서 실험 과제를 수행할 것을 자원하고 나섰는데, 이 코언은 어떤 식으로 연구를 고안해서 수행했느냐? 자기 자신의 어머니 그리고 형제, 자매 이 세 사람에게 아동기 사건 네 가지의 세부 사항을 기억해내도록 요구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 어떤 일이 있었는가 아주 세세하게 기억해내도록 한달지. 근데 그 중에 한 가지는 원래 있지 않았던 일입니다. 날조된 사건이었는데, 5살 때 네가 쇼핑몰에서 길을 잃었다가 나이 든 사람한테서 구조되어서 가족에게 돌아갈 수가 있었다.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특히 이 이야기를 코언은 자기 자신의 동생에게 제시해 주고서 그 당시에 네가 경험했던 일들을 상세하게 기술해 봐라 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동생은 자기가 마치 길을 잃은 적이 있었던 것처럼 열심히 관련된 내용들을 보고를 했죠. 물론 이제 다른 아동기 사건의 세부 사항도 열심히 또 기억해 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마지막에는 이 네 가지 사건 가운데서 실제로 경험하지 않았던 가짜 사건을 지목해 보도록 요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남동생이 정확하게 이 쇼핑몰에서 길 잃은 사건을 지목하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다른 실제로 있었던 사건을 이게 잘못된 없었던 일인 것인 양 잘못 지목을 하더라는 거죠. 로프터스는 이 코언, 이 학부생의 이 연구를 훨씬 더 이제 정교하게 발전을 시켜서 24명의 실험 참가자에게 역시 이 실험을 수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그 가운데서 5명이 이 Lost in the Mall, 그러니까 쇼핑몰에서 길 잃은 사건이 실제로 있었던 것인 양 잘못 기억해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로프터스는 이제 이 로프터스, 엘리자베스 로프터스라고 하는 이 여자 인지심리학자는 이제 뒤에도 많이 등장을 합니다. 이 사람은 이 false memory, 오기억에 관한 연구로 대단히 그 각광을 받게 되었고, 그러한 연구 성과로 힘입어서 거대한 미국 심리학회 회장으로 선출되어서 회장 역할을 한 적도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미국 심리학회는 박사학위 소지자 <clears throat> 회원들 수만 십수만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미국 내에서는 정치적으로도 상당히 영향력이 큰 그러한 학술단체입니다. 여하튼 이 로프터스는 이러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memory implantation이 가능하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기억 이식. 즉 우리가 실제로 경험하지 않았던 사건에 대한 기억이 실제로는 없었는데 있었던 것이냐 이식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흔히 일어난 적이 없는 사건에 관한 confabulation, 작화. 여기서 작화라는 것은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것을 작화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러한 것들이 기억 이식의 대표적인 <clears throat> 현상이라고 할 수 있죠. 여하튼 이것을 로프터스는 오기억 증후군, 그러니까 false memory syndrome의 대단히 유력한 증거라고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